짜란 하고 풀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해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어... 일단은 이것 때문에 에프엑스 더 마이너스 삼 엑스가 뭘 가져야 돼?
가.
응? 누구를 가져야 돼? x라는 인수를 하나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럼 한번 얘기해봐봐. 무슨 얘기를 했을까? 그 친구는 나한테. 그 친구 나한테 무슨, 아, 뭐 이렇게 자꾸 풀어도 돼요? 응. 에프 삼은 뭐야 대산아? X 이렇게. 물론 이렇게 잡아도 되죠. 얘가 뭐?
정도.
음. 됐습니까? 음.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쉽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있나? 더 쉽게? 그니까 음...
애초에 없는 거네.
음, 없다. 왜 그럴까?
좌우 X제곱.
그쵸. 이거 지금 결국에 무슨 값으로 빠지면? 만약에 얘가 있어봐. 이렇게 있어? 그럼 누구는 처리돼? 삼 엑스 파트는 처리되면서 limit x가 제로로 갈 때 x분의 절대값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몇 x? bx가 되겠지. 아, b 플러스 삼에서 삼 뺐으니까. 됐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걸 지난번에 제가 얘기했죠. 절대값은 어떤 작업할 수 있다? 이렇게 이렇게 쪼갤 수 있지. 맞아? 이런 측면으로 보면 얘는 영 플러스일 때는 플러스로 나오고 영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로 나올 거 아니야? 얘는 어차피 뭐로 고정이니까 절대값 b로 고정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b가 빵 돼야지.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니까 즉 여기 몇 x다? 에프엑스는? x, 아니 내가 말을 잘못했구나. 얘만 날아가는 건데 미안해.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몇 x? 삼 엑스가 되는 거죠. 미안. 요것만 날리는 건데 미안 미안 미안. 됐습니까? 그럼 근데 이거를 바로 얘기하면 그 이제 오케이 절대값이면 두 개구나 라고 하는 것도 하나 또 그 친구는 얻어가고 있거나 이미 알고 있다는 거지. 생각해봐. 그냥이면 몇 개야? 그냥 절대값 없으면 몇 개야? 한 개잖아 인수. 그럼 절대값 있으면 우좌 때문에 두 개 된다라는 거지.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근데 그렇게 빨리 하면 좋아. 이십일, 이십이 풀 때 시간 벌어주는 거니까. 알겠습니까? 그럼 이제 마무리. 도함수가 뭐 한대요? 이건 스토리 뻔하죠? 뭐 하면 됩니까? D가 영보다 뭐다? 작거나 같다. A제곱 빼기 구가 영이야. A는 몇과 몇 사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요거 통해서 에프이의 최대 삼일 때, 마삼일 때 대입해주면 되겠다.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예, 되시죠? 정리 잘 해주세요. 어, 계산 좀 해줄까? 에프이가 몇이니까? 육 플러스, 아, 십사 플러스 육이? 아, 십사 플러스 사 이? 음. 마삼일 때 몇? 이. 삼일 때 몇? 됐죠? 음, 정리 잘 해주세요. 어, 니네 요즘 몇 시에 일어나? 학교 갈 때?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다 그때쯤에 일어나? 뭐 승아도 그때쯤 일어나지. 요즘 다 화장 안 하잖아, 여자들도. 뭘 해.
일어나면
근데 참 인간은 불쌍한 것 같아. 성인 되면 대학교 때 잠깐 그러다가 남자친구 군대 가가지고 또 여섯 시 기상하고.
아이씨.
그리고 또 이제 군대, 군대 갔다 와서 또 이제 대학교 이제 마무리 지으면 그때는 여자친구 다시 대학교 마무리 지으니까 직장 취업한다고. 나는 솔직히 톡 까놓고 어렸을 때는 내가 강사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난 잠도 있어. 나? 지금도 늦게 일어나. 나는 제일 일찍 일어날 때가 몇 시냐면 아, 일하는, 일, 일하는 거 제외하고 아홉 시?
아홉 시에서 열 시.
뭔 소리야. 열 시 반? 어, 열 시 반?
그 친구도
두 시? 두 시? 어, 막. 아니, 근데 내가 잠을 못 잘 때는 내가 막 카톡을 좀 이제 계속 봐가지고 내가 막 가끔씩 막 일곱 시에 볼 때 있고 여덟 시에 볼 때도 있어.
진짜 아무것도 안 할 때 열두 시에서 열두 시 일어났대.
음. 나는 근데 그러진 않아. 난 잠은 보통 여덟 시간 정도는 자. 아무리 내가 그날 쉬는 날이어도.
잘
그 예를 들면 지난번에 여섯 시에 잤어. 그러니까 그제 여섯 시에 잤을 때 두 시에 깼어. 근데 이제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하루가 졸라 피곤해. 어, 하루가 잔 거 같지도 않아. 누가 그러던데 그래서? 텐서에 이제 유럽 시차를 느끼고 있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시차를 느껴본 해외여행 가본 적이 없어서. 자, 문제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음, 여기는 얘 보자, 얘. 이 문제.
나 미분만 미리 해놔야지. 멋있다. 풀었어?
아니요, 저 미리 풀었죠.
아, 맞다. 또 몇 번까지 했는데?
저번에 이십이 번 했는데 쌤이 저거 풀라 해서 이십삼 번.
아, 그렇구나. 얘 승수는 뭐하고 지내? 승수 보고 잘 지내나?
승수 최근 잘하고 있던 것 같던데 약간 수학이랑 국어는 원래 뭐 괜찮았어가지고 영어는 지금 일 등은 치고.
그래? 뭔 소리야? 수학 안 괜찮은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안 괜찮은 게.
아니 근데 수학 지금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그래?
네. 영어는 지금 최근에 일 등은 친 걸로 알고 있어요.
걔가 육평? 간단하게 한번 풀어올 수 있으면 좋을 거야. 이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이거 안 해줄 때까? 저런 거는 원래 문제로 잘 안 나오지만 나오면 덤덤하게 푸시면 돼요. 덤덤.
이러니까 a는 몇 아니면 몇이야?
일 아닌 마이너스
이렇죠. 근데 만약에 if a가 마이너스 일이면 도함수의 그림이 어떻게 돼요? f prime x만 어떻게 돼?
십이
어디서 튕겨? 마이너스 일에서 튕기고 어디 뚫고 지나가? 일을 뚫고 지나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그럼 이거를 통한 누구 그래프? 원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돼?
내려가다가 영지 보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 누구? 일. 영이면 대략 어디?
저 사이 어디?
영이면 대략 어디요? 요쯤이겠지.
플러스
맞아, 맞아? 그러면은 저 절대값 x 그래프는 그냥 어떻게 되는 거야? 이 그림을 다시 뭐? 어디 대칭? 이렇게 대칭해서 그리면 되는 거 아니냐고. 됐어, 안 됐어? 그러면 이러면 그, 아, 이거 다 알만한 애들인 것 같은데. 너 극값 몇 개? 이거 F다. 극값 몇 개? 극값. 그쵸. 여기 극값, 여기 극값, 여기 극값이니까. 얘다. 일이면 한 개밖에 안 나와요. 됐습니까? 왜? 이 그림이 들어오거든, 이 그림. 여기는 죽어도 극값이 돼요, 안 돼요? 여긴 죽어도 극값이 안 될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이런 절대값 문제를 해석하는 건데, 선생님이 그러면 나 선생님이 말하자면 F 안에 절대값 문제가 안 나오면 나올 수 있어요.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범위로 주겠죠. x가 영보다 클 때 에프엑스, x가 영보다 작을 때 f 마이너스 x. 그럼 그게 절대값 문제잖아. 됐습니까? 음, 정리 잘 해주세요. 네. <clears throat> 음, 이런 문제도 잘, 이, 이런 문제도 마찬가지로 x가 영보다 클 때랑 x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푸시면 돼요. 알았죠? 음. 그리고 그래프 문제 또 한번 해봅시다. 그래프 문제는 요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 요거. 좀 어려운 것도 여러분 숙제 한번 해보시라고 그냥 드릴게요. 이거 한번 해보시죠.
이거 이십팔 번 질문했었는데.
어, 그럼 먼저 풀어보고 어, 이걸로 합시다. 이걸로 풀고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이팔. 음, 저렇게 치고 얘기해 주세요. 그럼 제가 해드리니까.
이거 몇 번 했죠, 저랑?
엄청 어렸어.
한 칸.
옆 문제 풀고 있었어.
음, 아니, 아니, 아니. 제가 해달래. 음, 아니다. 그러지 말고 이렇게 하자. 이거 지금 값을 찾아야 되니까 이러지 말자. 어차피 이걸 또 G잖아. 아이씨, 식 만드는 게 낫겠다. 궁금해서 이게, 이게 알파만 구하는 거면 그냥 그래프로 바로 그리면 뚝가 되는데 G를 어차피 구해야 되기 때문에 G를 구하면서 볼게요, 그냥. 그러면서 그리는 거 다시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참고로 수상부터 많이 나왔던 주제라서 여전히 좀 봐둬야 될 필요가 조금은 있다. 음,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음. 자, 뭐 쉽게 말해서 지티라는 그래프를 먼저 한번 식을 만들어 놓고 한번 나중에 그래프를 휘리릭 한번 해보자고요. 먼저 어, 여기까지 올 때는 누구 값이 최대야? 여기 값이 최대지, 앞에 값이.
그렇습니다.
앞에 값이라는 건 누구예요? t 플러스 일일 때 값이죠? 언제까지?
X가 그 마이너스
그죠? 왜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이제 구조가 바뀌잖아. 그러면 g t 플러스 일이라 쓸게요. 식도 미리 잡고 갑시다. 그럼 어디다가 대입하면 돼? 마이너스 x식에다가 대입하면 그래프 여기니까.
아,
아, 누구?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에 t 플러스 삼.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 넘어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최대값 누구 되는 거니까?
고정
여기로 고정이죠? 여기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일이죠?
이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되는 거야?
아,
마이너스 이부터 몇 가지? 여기까지 아니에요? 여기까지?
아,
여기도 최대값 이거니까 몇 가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까지. 그 값은 몇으로 고정? 일로 고정이죠. 이렇게 푸는 거죠. 이해됩니까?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그럼 다시 t가 누구보다 커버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러면 어떻게 돼요? 이젠 누구 그래프가 되는 거야?
앞에 값 되는 거 아니야? 누구? 지티. 근데 지티가 누군데? 아, 앞에 값 위에 식이잖아. 마이너스 t, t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어디냐면 여기는 왜 최대값이 명장이 나오잖아. 근데 여기가 문제지. 왜? 여기서 분명히 아까처럼 이렇게 깎이면서 같아지는 순간이 있듯이 여기도, 아니, 여기는 저기 여기가 아니지. 깎이면서 같아지는 순간이 있듯이 여기도 깎이면서 같아지는 순간이 있어 없어? 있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 누구 값이야? 얘죠. 근데 반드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서 같아지는 순간이 있겠지. 그것만 먼저 찾자고. 그럼 누구랑 누구라는 거야? t, t 마이너스 이랑 t 플러스 일, t 마이너스 삼이랑 같은 거 찾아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 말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이 그래프, 밑에 그래프잖아. 됐죠? 어, 그럼 t제곱 빼기 이티랑 누구? t제곱 빼기 삼. 음, 망한 것 같은데요? 왜 얘가 이렇죠? 죄송합니다. t 마이너스 일이죠? t 플러스 일을 대입하는데 태산시. 됐습니까? t는 몇 분의 몇? 이분의 일. 그러면 영부터 어디까지? 그쵸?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는 누구 되는 거야? 최대값? 밑에 그래프의 t값 되는 거죠? 그럼 누구? t에 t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맞습니까? 그러면 t가 이분의 일보다 커버리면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누구 값이 신나게? 응. 마이너스 t, 아니야. t 플러스 일 대입하면 되는 거죠? t 플러스 일에 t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누가 봐도 봐봐. 이걸 굳이 얘를 그리면 혼모노야. 아, 왜 여기를 그려? 이걸 각각을 뭐해서? 미분해가지고 미분 불가능한 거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딱 봐도 어디서 미분 불가능해요? 얘잖아. 이십 봐봐. 음. 미분 불가능한 이분의 일일 때? 그러면 G 몇 구하라? 이분의 일 구해. 이분의 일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맞습니까? 몇 분의 몇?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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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무 빨리 풀어봤네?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가리? 응. 그러면 그냥 한번 그냥은 못 그리나요? 그릴만 하죠. 이거 옛날에 선덕고도 제가 그리기 시켰었는데 그냥 모르고 그리면, 근데 이제 모르고 그리는 거의 단점은 뭐예요? 그래프가 아까도 말했지만 그 포인트를 찾기가 좀 어려워. 어디까지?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일 때 영이었던 그래프가 마이너스 몇일 때 영인 거야? 마이너스 삼일 때 영인 거지. 아, 그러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일 때 몇이야?
마이까지 올라 딱 피크 찍고
마이너스 이일 때 일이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왜 해? 여기 원래 기울기 몇이니까? 영이니까 그대로 여기도 영까지 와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계속 최대값 일 가지는 건 여기까지잖아. 몇 가지? 마이너스 일일 때까지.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까지 몇이다? 영. 그럼 다시 그 다음부터는 누구 그래프가 들어와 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그래프 t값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야? 어디까지? 여기까지. 영까지. 됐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누구 그래프 들어오는 거야? t값의 원래 밑에 그래프 들어오는 거지. 어디까지 근데? 근데 여기를 이제 모른다고. 여기를 찾아야 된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를 계산하는 거라고. 그때 필요하니까. 그럼 그 다음부터 이제 그래프 어떻게? 여기서 끝난 다음에 여기서 쭉 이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어떻게 되는 거야? 치고 올라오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미분 불가능한 게 바로 보이는 거지. 알겠습니까?
그 저기를 왜 못 찾아요?
네?
저기가 그냥 영, 일이 아니고 왜
네. 어디가?
또 저를 못 찾는 거예요? 그 영 이상 범위로
영 이상 범위? 영 이상 범위 보면, 자, 영보다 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영보다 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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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순간 있을 거 아니야. 같은 순간. 같은 순간부터 그래프 개형이 뒤, 뒤집힐 거 아니야. 이렇게 일 때는 여기 값이 최대죠. 이렇게 높낮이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러니까 영부터 일까지 말고 조금 더 영 플러스 가봐봐. 조금만. 그럼 여기가 최대지. 이걸 때가 지티지. T. 근데 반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지티 플러스 일 때 최대 아니야? 근데 어쨌든 나는 무슨 순간이 필요해? 같은 순간 필요한 거 아니냐고. 같은 순간은 찾아야지, 직접. 문제에서 찾으라고 했으니까.
그 영 이쪽 범위에 왜 저렇게
음.
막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여기요? 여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나 계속 무슨 값? 최대값이 고정이잖아, 하나로. 쭉이잖아, 쭉. 그러니까 상수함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라고.
반대로 얘기해서 이 문제가 만약에 최소값 물어보면 여기가 여기는 뾰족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음. 그래서 여기를 찾으려면 어쨌든 주황색을 하셔야 된다. 이거는 농담이 아니라 집 가서, 집 가서 나중에 좀 시간 지난 다음에 다시 풀어보세요. 문제 쓰고. 근데 개인적인 생각은 이걸 우리가 처음에도 되게 어려운 버전으로 많이 했었거든. 삼월 달에. 저는 요 정도 선만 좀 해주면 오케이, 그래프 그린 거 좀 이해하면서 이거 한 삼 년 전인가 이 년 전에 수능 문제에서 나왔죠? 지수 로그 함수 문제로? 맞죠? 그때도 그렇게 나왔죠. 어, 그때도. 어, 로그랑 이 차식이었나? 어쨌든. 됐습니까? 어, 그래서 한번 꼭 연습을 해보시라. 근데 저는 어제도 우리 합성함수 그래프 그릴 때처럼 이거 식으로 만드는 거 좀 한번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 왜? 식으로 만들어서 미분을 해야 되는 게 분명히 우리한테 중요할 거니까. 그림 그리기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우리. 수능에서. 그림을 그려요?
그리진 그리는
아니, 답지요.
네.
안 그리잖아요.
아, 될 거예요.
결국 계산해야 되잖아요. 계산을 해야 된다고. 알겠습니까? 음. 쉴까요?
맞아.